예수님께서 500여 제자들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성도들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였냐면 그 하늘로 올라가신 그것을 자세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들 옆에 있었던 흰옷 입은 두 사람, 두 천사가 제자들에게 책망의 말을 하는데 어찌하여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찌하여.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보인 그러한 태도가, 행동이 나와 있는데 어떠한 모습이 나와 있는지 오늘 좀 살펴보려고 그럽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12절 말씀의 첫 번째 행동이 나옵니다. 우리 12절 말씀 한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올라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이 있는 그 기도하셨던 그 감람산에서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승천하셨는데 그 감람산과 또 그들이 돌아갈 예루살렘 그 거처와의 거리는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안식일날 예수님이 승천하셨다 그 말은 아니고 그 거리가 가깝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구약에 보면 대략 2000걸음, 한 1km 정도 안에서만 이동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가까운 거리에 예수님께서 가셨다는 뜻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감람산에서 돌아왔다는 겁니다. 감람산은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보일 만큼 간절히 기도했던 곳이고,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 영광스럽게 승천하신 곳입니다. 근데 이 감람산에서 늘 머물고 싶을 수도 있는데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셋을 짓고 우리가 삽시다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그 감람산 은혜의 동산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첫 번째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돌아왔다고 하는 것. 두 번째 제자들이 보인 모습은 뭐냐면 모이는 것이었습니다. 13절 말씀 한번 보시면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이 다락방이 어디냐?
우리가 흔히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말하는 곳인데 사도행전 12장 12절에 보면 마가라고도 부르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어머니인 마리아의 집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그의 아들인 마가의 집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다 그 말이 그 말이겠죠? 네. 그래서 아마 예수님이 성만찬했던 그곳, 오순절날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던 이 다락방은 아마도 마가의 다락방, 그 다락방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다락방 그러면 그냥 그 천장에 있는 뭐 작은 공간 생각하지만 이곳은 뭐 옥상에 있는 거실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120명이 들어가도 넉넉할 만한 그만한 넓은 공간입니다. 이 다락방 위에 올라갔습니다. 이들이 했던 세 번째 행동이 있는데 그 세 번째 행동이 14절 말씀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기도했습니다. 기도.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인 이후에 그들이 한 행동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의 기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은 기도하셨어도 제자들은 기도하질 않습니다. 기도를 했겠죠. 기도를 안 하진 않았을 겁니다. 유대인이니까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깨어서 기도하자라고 할 때도 그들은 그냥 쿨쿨 잠만 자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그런 제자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14절 나오는 그 기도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 보게 되면, 헬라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정관사가 그 앞에 붙어 있습니다. 그 기도입니다. 그 기도. 그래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그 기도, 예수님이 친히 하셨던 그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제자들이 기도하시는 예수의 모습을 닮아가는데 성령이 임한 다음에 변한 것 같지만 이 말씀 보면 성령이 임하기 전에 그들이 먼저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 모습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신 것을 보고 또 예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대해서 배웠던 것, 그것을 되새기면서 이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의 기도의 특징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더불어 기도했다는 겁니다. 더불어. 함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았던 14절 말씀에도 더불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불어 기도했다.
근데 더불어 기도하는데 그러면 누가 함께 했느냐? 누가 함께 했느냐? 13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11 제자가 나옵니다. 이미 죽은 가룟 유다를 빼고 남아있는 11 제자, 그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를 비롯한 그러한 제자들이 나옵니다. 또 14절 말씀을 보시면 여자들이 나옵니다. 여자들. 예수님이 십자가를 칠 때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그 옆을 지켰던 여인들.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실 때 안식일 첫날 예수님이 아직 무덤에 계신 줄 알고 누구보다 새벽 일찍 쫓아왔었던 그 여인들, 그 여성 제자들을 말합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또 그의 혈육의 동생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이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근데 이 숫자가 몇 명이냐? 15절 말씀에 보면 약 120명이나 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120명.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모여있는 사람들 120명 중에서 많아봐야 한 20, 30명 되지 않겠습니까? 한 30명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나머지 숫자도 있는데 이 30명 안에 있는 이 사람들 숫자만 이 사람들 몇몇만 보더라도 참 있기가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 때문에 참았는데 지금은 예수님 옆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옆에 없는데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안에 같이 있습니다. 지금 13절 말씀에 제자들을 설명하면서 시몬을 셀로딘이라고 말합니다. 열심 당원이라는 겁니다. 로마에서 이스라엘이 독립할 수 있도록 암살도 마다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열심 당원입니다. 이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로마의 앞잡이라고 할 수 있는 세리, 그 마태도 이 안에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로 적대하는 사람들, 무리 속에 있는 사람들인데 지금 모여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을 잘 지키고 스스로 정결하다고 얘기하는 바리새인도 이 무리 속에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더럽다라고 하는 창기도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곁을 지켰던 여인들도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도망쳤던 제자들도 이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다양합니다. 함께 있기에는 너무 이렇게 생각들이 다른 사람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과거의 행적들이 너무나 다른 모습들이 이 안에 있는 사람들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더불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들이 함께 할 수 있었을까요?
이와 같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었느냐? 사도행전 1장 우리 앞부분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약속. 성령이 이제 곧 너희들에게 임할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500여 명이 살펴보았는데, 그것을 지켜보았는데 그 중에 380명은 어디 가고 120명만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떠난 사람들은 왜 떠났느냐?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확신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떠나는 겁니다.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 너무나 나와 다른 사람들하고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붙잡고 있으려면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말씀을 사모해야 되고 말씀을 갈망해야 되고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듣고 암송하고 이 말씀을 쓰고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이 말씀의 약속의 말씀을 꽉 붙잡고 있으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또 보면 예수님께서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명령. 누가 남아 있었느냐? 120명의 성도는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 사람입니다. 순종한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왜 변하지 않는 거냐면 말씀이 머리에만 머물러 있을 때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머릿속에 있는 말씀을 가슴으로 내리고 두 손과 두 발로 흘려보내는 이와 같이 순종하는 모습이 있을 때 사람들이 변화되어져 갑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서 교회란 어떤 곳이냐 생각해보면 교회란 약속의 말씀을 믿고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역사를 보게 되면 이때뿐만 아니라 120명의 성도가 모여서 기도할 때뿐만 아니라 참 많은 경우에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교회사 속에서 가장 분명했던, 처음에 아주 뜨거웠던 그런 부흥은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입니다. 기록들에 의하면 한 주에 세례받는 사람이 평양 시내에 4,000명이나 되었다. 이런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기록된 그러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1907년 평양에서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어떻게 처음에 부흥이 시작됐냐면 함께 모여서 말씀 사경에 부흥회를 할 때 임했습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그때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 중에서도 50년 전 우리나라에 있었던 사건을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 현장에 계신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 여의도에 있었던 엑스폴로 74, 우리 교회도 참 주요한 역할을 감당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이때 보면 100만 명이 모여서 그 뙤약볕 아래서 그 뜨거운 여름날 그곳에 모였습니다. 그곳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그 역사가 그 위에 나타났던 한국교회의 큰 부흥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더불어 함께 기도한다는 것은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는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함께 기도할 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금요 한마음 기도라든지 이럴 때에도 우리 성도들 함께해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기도는 더불어 기도할 때 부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제자들의 기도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다는 겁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마음을 같이 했다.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한 마음. 이렇게 너무나 다양한 생각과 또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 마음이 돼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그들이 도대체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다 그러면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예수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우리에게 주어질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기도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흥의 역사를 보고 또 우리 자신의 삶의 경험들을 봐도 성령의 충만함이 임할 때에는, 부흥의 역사가 시작될 때는 가장 먼저 시작된 게 뭐냐면 회개입니다. 회개. 평양 대부흥운동도 그랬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찔러 쪼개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또 비판하고 했던 것들부터 시작하여서 이 안에 참 이렇게 이 어두운 것들이 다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면 그 빛 때문에 어둠이 보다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죄악 때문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죄악에 대하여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는 것. 그거와 더불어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과의 막혀있던 담이 허물어지고 또 그 관계가 회복되어집니다. 그러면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옆에 있는 지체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죄를 회개한다 그러고 난 이후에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옆에 있는 지체와 화해하고 그를 용서해 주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참 이 120명의 성도 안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 이전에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하고 도망도 치고 그전엔 자신만만하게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그랬단다 할지라도 베드로도 변화됐던 것처럼 또 120명의 성도들도 변화됐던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 변화됩니다. 안 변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됩니다. 변화되고 그 변화될 때 먼저 나온 것이 뭐냐면 회개이고 다른 사람을 향한 용서입니다. 이들이 그렇게 기도한 겁니다. 더불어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성령을 주기로 약속하셨지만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까지. 그래서 제자들이 지금 모여서 예수님이 명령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천사들도 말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힘을 썼던 겁니다. 기도하는 제자들의 특징, 그 기도의 특징 세 번째는 뭐냐면 오로지 기도에 힘쓰다는 겁니다. 오로지, 오로지. 오로지라고 하는 것은 전심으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절박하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에 집중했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몰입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다른 잡생각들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이 기도가 이루어질까 말까, 뭐 안 이루어지면 할 수 없지 이런 마음 갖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반드시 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그리고 이 시간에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면 물러서지 않겠노라는 그런 마음 가지고 이들이 기도했던 겁니다. 구약에 보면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어머니 한나. 너무너무 마음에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허락해 주시도록. 태의 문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말씀하시면서 한 비유의 말씀을 하셨는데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갔던 한 과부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불의한 재판장이어서 과부의 억울한 일이 있어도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근데 과부가 날마다 날마다 찾아가니까 그것이 귀찮아서라도 그 과부의 이야기에 그 말에 귀를 기울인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불의한 재판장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불의한 재판장도 이렇게 하거늘 하물며 너무너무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에 응답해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 기도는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에 모범을 누가 보이셨냐면 예수님이 보이셨습니다. 새벽에 일찍 미명에도 기도하셨고 또 밤이 늦도록 또 기도하셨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는데 누가가 누가복음 22장 44절에서 그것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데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모습, 예수님이 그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미 약속된 성령이지만 제자들이 기도한 것은 이때가 기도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 말씀을 보게 되면 이사야 55장 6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기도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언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이 임할지 모릅니다. 열흘 뒤에 임할지, 한 달 뒤에 임할지, 1년 뒤에 임할지 모릅니다. 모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기도에 힘썼습니다. 힘쓰더라, 이 단어는 헬라어로 보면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는데 계속해서 언제까지 하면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힘써 기도했습니다. 감리교를 창시했던 웨슬리가 있는데 그 웨슬리가 참 아주 깊이 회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이전에 뜨거운 마음 가지고 아메리카 대륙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지, 그런 마음 가지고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근데 뭐 거센 그런 파도가 몰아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은 어쩔 줄 몰라고 있는데 글쎄 저 옆에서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본인은 파도가 너무 심하게 쳐서 막 이렇게 마음의 요동함이 큰데, 근데 그렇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모라비안 형제단이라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모라비안 형제단이 웨슬리에게 물었다는 겁니다. 당신은 예수님이 당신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습니까? 이렇게 질문했다는 겁니다. 뭐 선교사로서 아메리카 대륙을 가는데, 근데 그 말이 그 당시에 깊이 이 웨슬리를 찔렀습니다. 그래서 그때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회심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다시 복음에 거듭난 사람이 되고, 그리고 감리교를 또 창시해서 또 선한 영향을 많이 끼쳤습니다. 근데 이 모라비안 형제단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독일에 진젠도르프라고 하는 백작이 있었는데 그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신앙 공동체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처음에 공동체를 시작할 때 어떻게 했었냐면 두 사람씩 한 조를 이루어서 짝을 이루어서 하루에 24개 조를 짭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하루에 1시간씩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24시간을 혼자 기도하지 않고 그 짝과 함께 기도합니다. 이것을 언제까지 기도했냐면 100년 동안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분들을 통해서 전 세계 많은 곳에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기도는 힘써 기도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하는 거냐면 응답하실 때까지, 그때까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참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운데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좀 전에 마태복음 말씀과 이 누가복음 말씀 거의 다 똑같은 단어로 쓰여져 있는데 하나가 다른 게 뭐냐면 좋은 것이 성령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 가장 좋은 것이 뭐냐? 성령입니다. 성령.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것, 이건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 자리에 예수님 믿는 분들이 모여있기에 우리 모두는 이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시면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다 성령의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령이 함께 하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이 왜 의미가 있는 거냐면 오늘날에도 여전히 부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아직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또 건설되어지는 부흥이 필요합니다. 그 부흥이 어떻게 오는 거냐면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증인 공동체가 될 때 그와 같은 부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부흥을 사모하는 사람들, 부흥을 꿈꾸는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기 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성령입니다. 성령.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보면 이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먼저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이 시간까지, 제자들이 기도할 때까지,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오는 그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좋은 것을, 특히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는 모습을 힘썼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성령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아, 맞아. 걔 사모해야지. 왕년에 뜨겁게 신앙생활 했었는데 그때보다 더 뜨겁게 신앙생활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만 이전과는 좀 다른 환경 속에서 마음의 용기가 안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에도 천사가 도왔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님도 기도하는데 천사가 도왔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로마서 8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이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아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 가운데 전제되는 것이 뭐냐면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힘쓴다 그러면 이와 같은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오늘날 우리 세대에 우리를 통하여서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함에 있어서 더불어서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하고 오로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